네, 안녕하십니까. 재개발, 재건축, 가로주택, 그리고 지주택 컨텐츠를 다루는 알쏭달쏭부동산 시간입니다. 전자책 링크가 되어 있어서 가끔씩 문의가 오시거든요. 근데 전자책 내용에 대해서 안내가 좀 부족한가 봐요. 그래서 영상을 제가 어떻게 찍으려 하다가 요즘 새롭게 많이 나오죠. AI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노트북 LM 이걸로 보니까 팟캐스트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팟캐스트로 요약을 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전자책 요약 자료하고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걸 한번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제 자료하고 같이 넣어놨으니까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필요하신 분은 확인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는 AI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들어보시고 의견 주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가로주택 정비사업 이것 모르고 추진하면 망한다. 이거 오늘 좀 깊이 파볼까 합니다. 혹시 동네에서 이런 얘기 나온다 하시면 오늘 내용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하죠.
네, 안녕하세요. 이 자료가 특히 그 사업 초기에 계신 분들, 아니면 뭐 투자자분들, 이런 분들이 꼭 아셔야 할 그 핵심 개념들, 또 주의점들을 아주 명확하게 짚어주고 있어요. 이게 좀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몇 가지 원리만 딱 알면 전체 그림이 보이거든요.
네. 그럼 먼저 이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는 게 정확히 뭔가요? 우리가 보통 아는 뭐 재개발 이런 거랑은 좀 다른 거죠?
맞습니다. 핵심은 비교적 작은 구역, 그러니까 가로구역이라고 부르는 그 단위로요. 오래된 저층 주택들을 주민들이 직접 주도해서 고치는 그런 소규모 정비 사업이에요. 그래서 이 자료에서도 이 주민 주도라는 것 때문에 참여하는 분들이 이걸 얼마나 정확히 아는지가 성공에 진짜 결정적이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주민주도. 그래서 더 잘 알아야 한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자료에서 첫 번째로 딱 짚은 비례율의 함정. 이거부터 볼까요? 뭐 계산식은 분양수입 총사업비 나누기 종전자산 총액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높으면 그냥 좋은 사업 아니에요? 다들 그렇게 얘기하던데.
그게 바로 이 자료가 말하는 함정이라는 거죠. <laughs> 예시가 아주 딱 떨어지는데요. 예를 들어 분양수입 50억, 총사업비 25억인 사업지가 있다고 쳐요. 여기서 조합원들 원래 자산가치, 이걸 종전자산이라고 하는데 이걸 총 30억으로 평가했다고 하면요. 비례율이 한 83% 정도 나와요.
네, 83%. 뭐 아주 높진 않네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다른 조건은 다 똑같은데 이 종전자산 평가액 총액을 15억으로 확 낮춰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15억으로요? 그럼 분모가 작아지니까
네, 비례율이 166%로 껑충 뛰는 거죠.
잠깐만요. 아니 사업 자체의 수입이나 지출은 똑같은데 그냥 그 평가 기준만 바꿨다고 비례율 숫자가 거의 2배가 된다고요? 그럼 제가 실제로 내야 하는 돈, 그 분담금은요?
비례율이 높아졌으니 분담금은 줄어드는 거 아닌가요?
놀랍게도 최종 분담금은 두 경우, 그러니까 비례율 83%일 때나 166%일 때나 같습니다.
네, 진짜요?
네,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자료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비례율 숫자 자체가 내 최종 분담금 액수를 직접 바꾸지는 못해요. 비례율은 뭐랄까 사업성 자체를 보여준다기보다는 전체 사업 이익이라는 파이를 조합원들끼리 어떤 비율로 나눌 거냐, 그 기준의 성격이 더 강한 거죠.
아하, 그러니까 그 숫자 자체에 너무 막 휘둘릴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숫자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그럼 그 기준이 되는 종전자산 감정평가액, 이건 뭔가요? 이건 내 집값이니까 당연히 높게 평가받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이게 또 제일 예민한 문제일 텐데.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오해하시죠. 근데 정비사업에서의 감정평가는요, 우리가 그냥 집 팔 때 시세 알아보는 거랑은 목적이 좀 달라요. 사업구역 안에 있는 다른 조합원들하고 비교해서 내 재산이 상대적으로 어느 정도의 가치를 가지느냐, 그 비율을 정하는 목적이 훨씬 커요.
아, 비율이요?
네, 아까 비례율 예시 보셨잖아요. 내 평가액이 막 올라간다고 해서 최종 분담금이 그만큼 막 줄어드는 그런 단순한 구조가 아니에요. 전체 사업 이익이라는 정해진 파이 안에서 내 몫의 크기를 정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자료에 또 나오는 거, 현금 청산할 때 개발이익 포함해서 준다 이런 말도 있던데 이것도 그럼 미래의 그 새 아파트 가격을 쳐준다는 뜻은 아니겠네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자료에서도 분명히 하듯이 여기서 말하는 개발이익 포함이라는 건 현금 청산을 요구하는 그 시점, 그 시점에서의 객관적인 거래 가격을 반영한다는 뜻이지 뭐 몇 년 뒤에 지어질 새 아파트의 미래 가치를 미리 당겨서 준다. 그런 개념은 절대 아닙니다. 이거 진짜 오해하기 쉬워요.
와, 이거 진짜 복잡하네요. 이거 주민들이 어떻게 다 알아요? 보통 그냥 용역 업체에서 설명해주면 그런가 보다 하지 않나요?
이 자료는 이제 꼭 그럴 필요가 좀 줄었다고 말해요. 이게 아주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요즘 도시이음이라든지 부동산 플래닛 같은 앱들이 있잖아요.
네네, 들어봤어요.
이걸 활용하면 여러분이 직접 스마트폰으로 우리 동네가 사업 요건, 뭐 면적이나 노후도 같은 거 이걸 충족하는지 바로 확인하고요. 심지어 예상 분담금까지 대략적으로 계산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직접요? 스마트폰으로 클릭 몇 번 해요? 아니, 그럼 전문가 도움 없이도 사업성을 대충이나마 검토해 볼 수 있다는 건가요?
그렇죠. 물론 뭐 앱이 모든 변수를 다 고려해주지 못하겠죠. 세부적인 건 당연히 전문가 검토가 필요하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객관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주민 스스로 사업성을 한번 가늠해보고 또 업체가 제시하는 정보가 뭐 합리적인 수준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기본적인 근거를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와, 이건 진짜 주민들한테 힘이 실릴 수 있겠는데요?
네. 그래서 자료는 계속 강조해요. 주민 스스로 사업을 제대로 이해하고 분석하는 것. 이게 성공의 진짜 열쇠라고요.
정보 접근성이 예전하고는 완전히 달라진 거죠.
투명성이 높아지는 건 좋은데 그래도 또 놓치기 쉬운 함정이 있다고요. 마지막으로 짚어주실 게.
네, 마지막으로 진짜 중요한 거, 바로 분양 자격 문제입니다. 이걸 간과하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어요. 사업구역 안에 내 집이나 땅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자동으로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런가요? 예를 들면 어떤 경우가 있죠?
자료에서 든 대표적인 예가 이건데요. 한 세대, 그러니까 같이 사는 가족 구성원들이 그 구역 안에 주택이나 토지를 여러 개 갖고 있는 경우예요. 권리산정 기준일이라는 게 있거든요. 지자체가 딱 정하는 날인데 보통 이날을 기준으로 조합원 자격을 따져요. 근데 이날 이전에 미리 세대 분리를 안 해놓으면 재산이 여러 개 있어도 그 세대에서 대표 딱 1명만 분양 자격을 받게 될 수 있어요.
와.
그리고 이게 지자체 조례마다 그 기준일이 조금씩 다를 수도 있고요. 뭐 다가구를 다세대로 쪼갠 경우라든지 상가주택이라든지 진짜 복잡한 규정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건 정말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네. 오늘 설명한 자료는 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볼 때 단순히 뭐 비례율 몇 프로다, 감정가 얼마 받았다 이런 숫자에만 매몰되지 말고 그 숫자들 뒤에 숨어 있는 개념의 본질, 그걸 이해하는 게 핵심이라고 말해주네요. 특히 주민 스스로 정보를 찾고 분석할 수 있는 도구가 생겼다는 점, 이게 정말 인상 깊습니다.
맞습니다. 결국 이 사업의 가장 큰 리스크는 어쩌면 돈 문제나 뭐 외부 요인이라기보다 주민들 간의 이해 부족, 그리고 거기서 오는 불신과 갈등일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거죠. 정보가 투명하게 좀 공유되고 서로 이걸 같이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그때 사업 성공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서 이런 사업 얘기가 나온다면 그냥 무조건 찬성, 반대 이렇게만 생각하시기보다 어떻게 하면 서로 오해를 줄이고 좀 신뢰를 쌓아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먼저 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